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벌 대 라이벌 마흔 번째 천재와 영재의 대결, 모차르트와 살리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흔 번째 주제는 독보적 음악 천재 모차르트 대 꾸준한 음악 영재 살리에리. 첫 번째, 세 살에 연주하고 다섯 살에 작곡을 하다. 어, 지난 서른아홉 번째 라이벌 전에서 네 살 때 시를 쓴 김시습과 여섯 살 때 시를 지었던 서거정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천재들의 세계는 어, 저 같은 범인이 감히 이해하기 어려운 영역인데 오늘 다시 두 사람의 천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음악 천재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에 대해서 짤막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모차르트는 천칠백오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음악가이자 바이올린 교육자였던 아버지 요한 게오르크 레오폴트 모차르트의 막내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는 다섯 살 위인 누나 난네를 아버, 난네와 함께 아버지에게 음악을 배우는 것을 어깨 너머로 보면서 세 살 무렵에 스스로 챔발로를 연주했으며 다섯 살부터는 직접 작곡을 시작합니다. 당시 그의 아버지가 아들을 자랑하면 믿지 않았던 사람들도 직접 집에 와서 모차르트를 실험해보고는 그의 능력에 감탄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아버지 레오폴트는 모차르트가 여섯 살이 되자 온 가족을 이끌고 유럽으로 연주 여행을 떠나는데 이 연주 여행은 십 년 동안이나 이어졌습니다. 사실 레오폴트는 아들을 자신의 능력만으로 교육시키기는 벅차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음악의 신동인 아들을 유럽 각지에 소개하는 한편 각지의 유명한 음악가로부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후원을 받지는 못했어도 유럽 각지에서 유행하는 음악을 접하고 당대의 중요한 음악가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기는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모차르트에게는 커다란 무형의 자산이 되었죠. 이후 모차르트는 다시 한번 음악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약 삼 년 반 동안 진행된 이 여행은 이제 음악 신동 모차르트를 유럽의 음악가들에게 알리는 것을 넘어 실질적으로 보다 높은 교육을 받고 음악가로 인정받겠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여행에서 모차르트는 파리에서는 당시 가장 주목받았던 챔발로 연주자이자 작곡가였던 요한 슈베르트에게 작곡을 배웠고, 런던에서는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의 아들인 요한 크리스티안 바흐에게 작곡, 작곡법을 배우게 됩니다.
아버지 레오폴트는 사춘기에 접어든 아들이 더 나이 들어서 신동의 이미지가 사라지기 전에 어떻게든 안정적인 직장을 얻기 위해 백방으로 수소문을 합니다. 그러나 특별한 자리를 마련하지 못해 다시 고향인 잘츠부르크로 돌아오게 되었고 이곳에서 본격 직업 음악가로서의 길을 들어섭니다. 그러나 당시 잘츠부르크의 대주교인 히엔, 어, 히에로니무스 콜로레도는 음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모차르트에게 당시 시세로도 말도 안되게 낮은 연봉 백오십 플로린밖에 주지 않았고 모차르트의 재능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천칠백칠십칠 년 모차르트는 잘츠부르크의 궁정음악가 자리를 사임해버리고 모친과 함께 다시 뮌헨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뮌헨에서도 다시 떠나 도착한 파리에서도 그는 안정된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고 결국 다시 한번 빈으로 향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빈에서의 그의 삶은 안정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자를 받기도 했고 천칠백팔십일 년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자신보다 네 살 위이며 빈에서 명성을 날리고 있어, 날리고 있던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 무치오 클레멘티와 피아노 배틀을 벌여서 승리하며 빈 최고의 피아니스트라는 명성도 얻게 되었죠. 두 번째, 억울한 누명을 쓴 이인자. 우리는 흔히 일 등에 대한 이 등의 시기와 질투 등을, 등의 콤플렉스를 살리에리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살리에리 증후군이 오늘 이야기할 안토니오 살리에르에게서 시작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럼 과연 살리에리는 만년, 만년 이인자로 일 인자였던 모차르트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먼저 그의 생애를 살펴보겠습니다. 안토니오 살리에리는 천칠백오십 년 이탈리아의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났고 아버지가 사망한 이후에 유산을 제대로 상속받지 못해 이탈리아의 여러 지역을 떠돌아다녀야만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챔발로와 바이올린 등의 연주에 재능을 드러내었던 그는 천칠백육십육 년 베네치아에서 만난 당시 빈의 궁정 작곡가 플로리안 가스만의 후원으로 빈 음악계에 진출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후 천칠백칠십사 년에는 빈에 있는 오스트리아 황실의 궁정 작곡가가 되었고 천칠백팔십팔 년에는 드디어 궁정 악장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는 훌륭한 음악적 능력은 물론이고 원만한 인품 덕분에 재직 기간 동안 왕이 여러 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죽기 일 년 전까지 궁정악장의 지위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런 성공을 바탕으로 빈 음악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많은 음악가로 손꼽히게 되었죠. 그는 프란츠 요제프 하이든과 같은 동시대 작곡가들과의 교류가 활발했음은 물론이고 제자 양성에도 힘을 쓴 음악 교육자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든 후에는 작곡보다 음악 교육에 더 신경을 썼는데 루트비히 판 베토벤, 프란츠 페터 슈베르트, 프란츠 리스트, 카를 체르니, 요한 네포무크 훔멜, 지아코모 마이어베어 등의 쟁쟁한 음악가들의 스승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 눈여겨볼 점은 그가 제자들을 거의 무상으로 교육시켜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음악가들 역시 어느 정도 유명세를 얻기 전에는 매우 궁핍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고, 이런 사정을 잘 알고 있었던 살리에리는 오스트리아의 궁정악장이라는 지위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무상교육을 실시한 것입니다. 살리에리의 제자 중 하나인 베토벤이 천칠백구십구 년 자신의 바이올린 소나타 십이를 살리에리에게 헌정한 것은 꽤 유명한 일화입니다. 무엇보다 살리에리의 성격을 짐작할 수 있는 가장 큰 일화는 그가 살아있는 후배들뿐만 아니라 실직한 음악가 또는 사망한 음악가의 유족을 위한 상조회를 조직하고 자신을 중심으로 자선 콘서트도 매년 조직하는 등 물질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당대 후기 지수들을 위해 큰 열의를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작곡가, 음악가, 지휘자 등, 등에게 영향을 준 데다가 지위도 높고 인품도 훌륭하고 스스로의 음악 능력까지 높은 사람이다 보니 자연스레 인맥적으로 당시 음악계의 중심에 해당하는 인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번째, 모차르트와 라이, 아, 살리에리는 라이벌이 아니었다. 살리에리에게 일 등을 질투했던 만년 이 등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미지를 심어준 것은 천팔백삼 년 알렉산드르 푸시킨의 자, 짧은 희곡 모차르트와 살리에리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여기서 모차르트를 시기한 살리에리가 그를 독살하는 장면이 등장한 것이죠.
그리고 이후 영국의 극작가 피터 셰퍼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표한 희곡 아마데우스를 통해 세계관을 확장시켰는데 여기서부터 살리에리 증후군이라는 말이 유래되었습니다. 이 희곡은 천구백칠십구 년 영국에서 초연이 되어서 천구백팔십일 년 토니 어워즈에서 총 다섯 개의 트로피를 수상했고요. 이 실적을 바탕으로 피터 셰퍼가 시나리오로 각색하고 밀로스 포만 감독이 영화화하여 천구백팔십사 년에 개봉했습니다. 이 영화 역시 전 세계적으로 흥행에 성공했고 아카데미에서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남우주연상, 각색상, 미술상, 의상상, 분장상, 녹음상 등을 휩쓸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살리에리는 모차르트를 질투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당시에는 모차르트보다 훨씬 앞서 나가 있는 사람이었고 자신의 음악계, 음악계 후배였던 모차르트를 오히려 인정하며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방향으로 관계를 이끌고자 했던 인물이었죠. 천칠백팔십팔 년 왕궁의 음악 감독으로 취임했을 때 모차르트가 작곡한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을 여러 번 지휘하며 후배 모차르트의 기를 살려주었고, 모차르트가 죽기 일 년 전인 천칠백구십 년 레오폴드 이 세 황제의 대관식 미사 때에는 직접 모차르트의 마스를 연주해서 그의 작품성을 널리 알리기도 했습니다. 모차르트 역시 그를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다라고 보입니다. 살리에리가 핸델 이후 유럽 오페라계의 단골 소재인 아르미다를 당시 감각에 맞게 각색해서 성공시키자 모차르트는 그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돈 조반니를 작곡합니다. 또 후배들을 잘 챙기는 살리에리답게 모차르트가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자 그의 작은 아들 프란츠 크사비어와 제자 쥐스마이어를 자신의 문하생으로 받아들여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물론 모차르트의 모난 성격으로 인해서 두 사람 사이, 사이에 불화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모차르트는 어려웠던 시절을 지나 부와 명성을 얻게 되자 엄청난 사치와 도박에 족족 돈을 써댔고, 살리에리 입장에서는 이런 모차르트가 못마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같은 업계에 잘나가는 선배가 떠오르는 신성에게 할 수 있는 충고와 잔소리 정도였을 뿐이죠. 물론 모차르트가 이런 충고와 잔소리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갈등이 좀 심화되기는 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이를 정리하자면 오히려 모차르트가 살리에리에게 질투를 느꼈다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음악가적 위치, 명성, 부와 인맥까지 살리에리가 당시 막 인기를 시작했던 모차르트를 질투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살리에리는 천칠백구십 년에서 천팔백 년 즈음엔 이미 자신의 곡이 유행에서 밀린다라는 사실을 알고 일선에서 스스로 물러나기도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자신의 위치를 냉철하게 판단하고 옛날 사람인 걸 인지하고 순순히 빠져나간 살리에리가 성격 파탄자에 가까웠던 모차르트를 시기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모차르트야말로 아버지에게 황제에게 총애받는 살리에리가 자기를 모함해서 못 나간다거나 오페라로 살리에리를 이기겠다, 더 나아가 살리에리가 사기꾼이라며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편지를 쓰기까지 했죠. 이처럼 두 사람 사이에 불화와 갈등은 있었을지언정 기본적으로 살리에리는 당시 잘나가는 선배의 입장에서 막 나가는 후배에게 걱정 어린 조언과 잔소리 정도를 남겼을 뿐이고, 당시 빈에서 모차르트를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이었죠. 따라서 아마데우스에서처럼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시기해서 독살했다라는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픽션의 영역일 뿐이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